저희는 한국사탐방 7조
조강조입니다.
저는 박준경입니다.
저는 강지수입니다.
저는 이태건입니다.
저는 박유리입니다.
김민영입니다.
심곡서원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곳은 과거 양반 자제들이 모여서 공부를 하던 강당입니다. 오시죠.
여기는 양반 자제들이 기숙과 휴식을 하던 동제입니다.
이곳은 동제와 같은 곳으로 쓰이던 서재입니다.
이곳은 장서각으로 심곡서원의 학생들이 사용하던 이제 교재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문이 잠겨 있어서 뒤로 한번 가서 보시죠.
사진으로 찍는 게.
오늘 어떠셨나요?
밥을 안 먹고 와서 너무 배가 고팠고요.
네. 심곡서원도 보고 조광조의 묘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추억이었고 앞으로도 역사에 대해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이런 도심 속에 이런 <clears throat> 미처 몰랐던 서원이 있다는 걸 알고 되게 이제 감명 깊게 봤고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용인 시민이지만 몰랐던 심곡서원을 알게 돼서 좋았고, 가보고 싶지만 닫혀있던 곳이나 이런 게 있어서 살짝 아쉬웠어요. 이런 경험을 하게 해준 코치님 감사합니다.
심곡사원 주변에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서 조금 이질감이 들지만 아파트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많아지는 만큼 심곡사원에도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죽인다고요? 자, 용인에 올 일이 있다면 조선으로 오세요.
심곡서원으로 오세요.
느낀 점.
오늘 심곡서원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와서 아직 잠깐만요.
과거 양반 자제들이 야! 그냥 먼저 찍고 내가 시작하면 되는 거야.
이곳은 어디? 안녕하세요.
생각을 아직
아이쿠! 이름이 뭐였지? <laughs>
근데 아직 생각 못했어요.
저희는
조강,
<laughs> 저희는 한국사탐방 7조.